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돋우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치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칠십 년 동안 살게 하셨습니다. 포로 생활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잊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제 주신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 내용입니다. 내가 너를, 너희들을 항상 기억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너의 미래까지도 준비하고 계심을 알려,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오늘 특별히 십사 절을 보면은 그랬어요. 오직 시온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외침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만난 그런 고통 속에서 울부짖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런 팬데믹을 만나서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힘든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소식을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또 지금도 여전히 이 코로나의 공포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난 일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우리들의 기도 속에 빨리 이런 재난이 진정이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서 솔직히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우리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십오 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어머니와 자식 관계보다도 더 긴밀한 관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제가 뭐냐면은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데도 우리는 우리가 필요할 때만 찾습니다. 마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탕자가 돼지우리에서 굶어 죽게 되었을 때 비로소 아버지 집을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잊고 살다가 환난을 만나면은 비로소 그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하루를 사는 동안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잊으신다, 잊고 산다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눈을 감고 가만히 우리가 살아온 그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침묵하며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얼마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고 돌보셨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셨고 우리의 그런 분주한 삶 가운데서도 늘 우리와 함께해 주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다고 느꼈다는 것은 내가 너무 분주했기 때문에, 내 소리가 너무 컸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느끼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눈여겨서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듣지 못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면은 한 가지 기가 막힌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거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라 그러셨습니까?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손바닥에 새겨놓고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도 보면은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뭐라 그랬어요? 너는 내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이 뜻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를 의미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도 보면은요, 그랬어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손 안에 두시고 안전하게 지키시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손바닥에 하나님의 은혜를 새겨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바닥에다 우리를 새겨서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 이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저는 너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손바닥에 새겨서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광스러운 미래까지도 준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본문 십구 절에 보면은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도 보면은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미래를 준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아름답고 풍성한 미래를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에도 보면 우리에게 뭐라 그러셨어요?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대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도 못할 영광스러운 미래를 준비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특권과 영광, 그리고 그 나라에서 얻을 의의 면류관까지 우리를 위해서 주님은 예비해 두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영적으로 우리가 예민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즉 낮에는 구름기둥이 또 밤에는 불기둥이 움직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이 출발하고 또 그것들이 머물러 있으면 함께 머물러 있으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어떤가를 잘 보면 되었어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우리 앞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항상 영적으로 예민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다고 생각이 될 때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잊은 것이 아닌지를 먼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나를 위해서 내일을 어떻게 준비해 주셨는지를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힘을 얻었어요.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자격 없는 의로운 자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위로를 얻었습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는 길에 풍랑을 맞아서 그와 함께 그 배 안에 이백칠십육 명이 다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을 듣고 소망을 갖고 바울은 배 안에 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은 고난이 있을 때 원망하고 실망하기보다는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소망 중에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도우시면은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불가능은 없다고 믿는 한 불가능은 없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둥지 속에 새끼 독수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새끼 그 독수들이, 독수리들이 처음 둥지를 나와서 처음으로 날아야 하는 그런 날이 되었어요. 그때 새끼 독수리 중 한 마리가 어미 독수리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얼마나 멀리 오래 날 수가 있죠? 그러자 어미 독수리가 답합니다. 너는 얼마나 멀리 볼 수 있지? 어린 독수리가 다시 물었습니다. 저는 얼마나 높이 날 수 있죠? 어미 독수리가 되물었습니다. 너는 얼마나 멀리 네 날개를 펼칠 수 있지? 새끼 독수리가 다시 묻습니다. 저는 얼마만큼 성취할 수 있을까요? 어미 독수리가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습니다. 너는 얼마만큼 믿을 수 있니? 어미 독수리가 독수리에게 실망한 이제 새끼 독수리가 따지듯이 다시 물었습니다. 왜 제 질문에 대답해 주시지 않는 거죠? 그러나 어미 독수리가 나는 다 대답해 주었다. 네, 하지만 질문으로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나는 네 질문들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답변을 했단다. 그러자 새끼 독수리가 하지만 당신은 나의 엄마잖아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야 해요. 엄마가 내 질문에 답할 수 없다면 누가 할 수 있겠어요? 그러자 현명한 어미 독수리가 다음과 같이 말하며 새끼 독수리를 안심시켰습니다. 네가 답할 수 있지.
그러자 여전히 혼란스럽기만 한 어린 독수리는 다시 다그쳐 물었습니다. 제가요? 어떻게 해요? 어미 독수리가 말해줍니다. 얼마나 높이 날지, 얼마만큼 네가 성취할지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네게 답해 줄 수 없단다. 독수리마다 다 다르니까. 네 자신만이 내가 얼마나 멀리 날아갈지를 알고 있지. 이 땅에 그 누구도 너의 잠재력이나 네 가슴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 없단다. 너만이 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거야. 어린 독수리는 다시 곤혹스러워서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러자 어미 독수리가 말해줍니다. 이제는 멀리 바라보고 네 날개를 편 후에 힘껏 날아오르려무나. 여러분, 그렇습니다. 힘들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방황이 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믿음의 날개를 활짝 펴고 자신 있게 힘차게 날아오시기를, 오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 생애 가운데 늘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주셨는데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귀한 아침 허락해 주시고 또 주 앞에 나와서 말씀 나누게 하시며 또 말씀의 씨앗을 가슴에 심고 살아갈 수 있도록 특권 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이 있기에 다시 소망을 갖고 또 위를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크신 날개 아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삶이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굳센 오른팔로 붙잡아 주셔서 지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달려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동행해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건너지 못할 강들이 있고 산들이 있다 할지라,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형통케 하여 주셔서 넘을 힘을 주시고 건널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케 도와주시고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도로 하나님 안에 응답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교회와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커뮤니티와 또 나라와 민족을 기억하시며 또 선교지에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 멈춰지지 아니하고 팬데믹 시대 때문에, 때문에 지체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힘있게 펼쳐져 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구와 기도 가운데 놀랍게 역사해 줄 줄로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